할렐루야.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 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주보혈 흘렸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내 기쁨 영원하도다. 아들 축복해. 오늘도 행복하셔요. 예수님 의지하셔요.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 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주보혈 흘렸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내 기쁨 영원하도다. 딸들 축복해. 하나님 우리 딸들 사랑해요. 예수는 우리 딸들과 함께해요. 예수님 의지하셔요. 슬퍼하지 마셔요. 낙심하지 마셔요. 두려워하지 마셔요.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셔요. 예수님 여러분의 구원 되시니 예수님 이름 부르셔요. 딸 축복해. 어머니 축복해요. 예수님 의지하셔요. 할렐루야. 딸들 축복해. 오늘도 행복해야 돼. 예수님 우리 딸들과 함께해요. 하나님 우리 딸들 사랑해요. 딸 축복해요. 딸 오늘도 행복해야 돼. 오늘도 행복해야 돼. 안녕하세요. 예수님 의지하셔요. 딸 축복해요. 예수님 우리 딸 사랑해요. 하나님 우리 딸과 함께하는 용기를 잃지 마셔요. 두려워하지 마셔요. 염려하지 마셔요. 아들 축복해. 아들 반가워. 할렐루야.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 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주보혈 흘렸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내 기쁨 영원하도다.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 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주보혈 흘렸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내 기쁨 영원하도다. 딸들 축복해요. 오늘도 행복하셔요. 하나님 여러분과 함께 하셔요. 아들들 사랑해. 축복해. 하나님 여러분 사랑하셔요. 예수님 여러분과 함께 하셔요. 새학기에도 승리하셔요. 하나님 여러분의 도움 되셔요. 예수님 여러분의 구원 되셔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들 사랑해. 축복해. 하나님 우리 아들 사랑해. 예수님 우리 아들과 함께 오늘도 행복하셔요. 예수의 이름 부르셔요. 예수님 의지하셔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들 사랑해요. 축복해요. 하나님 우리 아들 사랑해. 예수님 우리 아들과 함께해요. 예수님 의지하셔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행복하셔요. 아들 다 축복해요. 오늘도 행복해야 돼. 하나님 여러분 사랑하셔요. 예수님 여러분과 함께 하셔요. 아들 축복해요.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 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주 보혈 흘렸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내 기쁨 영원하도다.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주 보혈 흘렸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내 기쁨 영원하도다. 날 축복해요. 오늘도 행복해야 돼. 하나님 우리 딸 사랑해요. 예수는 우리 딸과 함께해요. 용기를 잃지 마셔요. 담대하셔요. 하나님 여러분의 도움 되셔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주 보혈 흘렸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내 기쁨 영원하도다.
아들 사랑해. 아들 축복해. 아들 오늘도 행복해야 돼요. 하나님 우리 아들 사랑해요. 오늘도 승리하셔요. 예수님 여러분의 도움 되셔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딸 축복해요. 하나님 우리 딸 사랑해요. 오늘도 행복해야 돼. 우리 딸의 인생은 승리할 거예요. 복될 거예요. 형통할 거예요. 예수님 의지하셔요. 어머니 축복해요. 감사합니다. 어머니 오늘도 행복하셔요. 하나님 우리 어머니 함께해요. 예수님 우리 어머니의 구원 되셔요. 오늘도 행복하셔요. 아들들 사랑해. 축복해. 하나님 우리 아들들 사랑해요. 축복해요. 오늘도 행복하셔요. 예수님 의지하셔요. 예수의 이름 붙드셔요. 예수님 여러분의 도움 되셔요. 소망 되셔요. 능력 되셔요. 두려워하지 마셔요. 염려하지 마셔요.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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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주보혈 흘렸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내 기쁨 영원하도다. 예수님 믿으면 죄 사함 받아요. 예수님 믿으면 기쁨이 넘쳐요. 예수님 믿으면 평강이 넘쳐요. 하나님 여러분 사랑하셔요. 아들들 딸들 축복해요. 아들들 딸들 축복해요. 하나님 여러분 사랑하셔요. 예수님 여러분과 함께 하셔요. 예수님 여러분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예수의 이름 부르셔요. 할렐루야. 아들 축복해. 아들 사랑해. 오늘도 행복해야 돼. 하나님 여러분 사랑하셔요. 예수님 여러분과 함께 하셔요. 오늘도 행복하셔요. 승리하셔요. 승리하셔요. 예수님 우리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삼 일 만에 부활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노래하셔요. 예수님 의지하셔요. 할렐루야. 아들들 축복해요. 하나님 우리 아들들 사랑해요. 어머니 축복해요. 예수님 우리 아들들과 함께해요. 예수님 이름 부르셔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딸들 축복해. 하나님 우리 딸들 사랑해. 예수님 우리 딸들과 함께 오늘도 행복하셔요. 하나님 여러분을 사랑하셔요. 하나님 여러분을 귀히 여기셔요. 하나님 여러분을 소중히 여기셔요. 존귀한 딸들 축복해요. 딸 축복해요. 하나님 우리 딸 사랑해. 예수님 우리 딸과 함께 우리 딸 오늘도 행복하셔요. 오늘도 행복해야 돼. 오늘도 행복해야 돼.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들 축복해. 오늘도 행복하셔요. 하나님 우리 아들 사랑해. 축복해. 행복해야 돼. 고마워요. 우리 아들은 존귀한 하나님의 아들이 오늘도 행복하셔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할렐루야. 딸 축복해요. 딸 사랑해요. 오늘도 우리 딸 행복하셔요. 어머니 축복해요. 예수님 여러분 사랑하셔요. 예수님 우리 딸과 함께. 할렐루야. 딸 축복해요. 딸 오늘도 행복해야 돼. 고맙습니다. 하나님 우리 딸 사랑해요. 하나님 우리 딸과 함께해요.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어머니 오늘도 행복하셔요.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주보혈 흘렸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내 기쁨 영원하도다. 아들 축복해. 하나님 우리 아들 사랑해. 오늘도 행복해야 돼요. 오늘도 행복하셔요. 아들 축복해. 아들 오늘도 행복해야 돼. 하나님 우리 아들들 사랑해요. 아들 사랑해. 축복해. 오늘도 행복하셔요. 예수님 여러분 사랑하셔요. 아들 축복해. 하나님 우리 멋진 아들들 사랑해요. 예수님 우리 멋진 아들들과 함께 오늘도 행복해야 돼. 오늘도 행복하셔요. 존귀한 아들들 축복해요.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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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들 축복해. 예수는 우리 아들과 함께해요. 하나님 우리 아들의 인생을 붙들어 주셔요. 담대하셔요. 용기를 잃지 마셔요. 소망 가운데 살아가셔요. 사랑 안에서 살아가셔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축복해요. 오늘도 행복하셔요. 예수의 이름 부르셔요. 딸 축복해. 하나님 우리 딸과 함께해요. 예수는 우리 딸 사랑해요. 우리 딸은 존귀한 하나님의 딸이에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주보혈 흘렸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내 기쁨 영원하도다. 아들 축복해. 아들 사랑해. 하나님 우리 아들과 함께해요. 예수는 우리 아들과 함께해요. 딸 축복해요. 딸 축복해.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주보혈 흘렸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내 기쁨 영원하도다. 안녕하세요. 예수님 믿으셔요. 예수님 믿을 때 평강이 임해요. 마음의 기쁨과 소망으로 충만케 돼요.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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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들 축복해. 아들 사랑해. 오늘도 행복해야 돼. 하나님 우리 아들 사랑해요. 예수는 우리 아들과 함께해요. 예수의 이름 부르셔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오늘도 행복하셔요. 딸 축복해요. 하나님 우리 딸 사랑해요. 아들들 사랑해. 축복해. 오늘도 행복해야 돼. 하나님 여러분 사랑하셔요. 예수님 여러분과 함께 하셔요. 아들 축복해. 할렐루야. 아들들 축복해요. 사랑해요. 하나님 우리 아들들 사랑해. 예수님 우리 아들들과 함께해요. 딸 축복해. 딸 오늘도 행복해야 돼. 하나님 우리 딸 사랑해요. 예수님 우리 딸과 함께해요. 아들 축복해요. 오늘도 행복하셔요. 하나님 여러분 사랑하셔요. 예수님 여러분과 함께 하셔요. 할렐루야. <laughs> 할렐루야. 할렐루야. 딸 축복해. 하나님 우리 딸 사랑해요. 예수님 우리 딸과 함께해요. 예수님 의지하셔요. 오늘도 행복해야 돼. 딸 오늘도 행복해야 돼요. 딸들 축복해. 하나님 우리 딸 사랑해요. 예수님 우리 딸과 함께해요. 딸 축복해요. 오늘도 행복하셔요. 예수의 이름으로 하셔요. 예수님 의지하셔요. 안녕하세요. 예수님 믿으셔요. 할렐루야. <clears throat> 딸 축복해요. 하나님 우리 딸 사랑해요. 오늘도 행복해야 돼. 안녕하세요. 딸 축복해요. 예수님 의지하셔요. 딸들 축복해요. 오늘도 행복하셔요. 딸 축복해요. 사랑해. 하나님 여러분과 함께 하셔요. 예수님 여러분과 함께 하셔요. 아들 축복해. 오늘도 행복하셔요. 하나님 여러분의 인생을 붙들어 주셔요. 예수님 여러분과 함께 하시니 염려하지 마셔요. 걱정하지 마셔요. 두려워하지 마셔요. 낙담하지 마셔요. 슬퍼하지 마셔요. 예수의 이름으로 쉬어요.
할렐루야. 딸들 축복해요. 하나님 여러분 사랑하셔요. 예수님 여러분과 함께 하셔요. 딸들 축복해. 오늘도 행복해야 돼. 하나님 여러분 사랑해요. 예수님 여러분과 함께해요. 행복하셔요. 행복하셔요. 할렐루야. 아들 축복해. 아들 사랑해. 하나님 우리 아들 사랑해요. 오늘도 행복하셔요. 예수의 이름으로 쉬어요. 할렐루야. <coughs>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오늘도 행복하셔요. 딸 축복해요. 하나님 우리 딸과 함께해요. 예수는 우리 딸의 인생을 붙들어 주셔요. 아들 사랑해. 아들 축복해. 오늘도 행복해야 돼.
저는 그런 저는 아빠가 당신이 아닌데요.
음. 어, 알았어. 아들 잘 가. 아들 사랑해. 아들 축복해요. 하나님 여러분 사랑하셔요. 예수님 여러분과 함께 하셔요. 아들 축복해. 아들 축복해. 딸 안녕하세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어머니. 축복해요. 오늘도 행복하셔요. 아들 딸 축복해요. 하나님 여러분 사랑하셔요. 예수님 여러분과 함께 하셔요. 오늘도 승리하셔요. 아버님 축복해요. 행복하셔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coughs> 아들들 축복해. 하나님 우리 아들들 사랑해요. 축복해요. 예수님 우리 아들들과 함께 고마워. 오늘도 행복해야 돼. 오늘도 행복해야 돼. 하나님 여러분과 함께 하셔요. 예수님 여러분의 인생을 붙들어 주셔요.
안녕히 계세요.
고마워 아들. 잘 가. 사랑해. 할렐루야. 딸 고마워요. 잘 가요. 오늘도 행복해. 승리해. 예수님 우리 딸과 함께해요. 승리하셔요. 할렐루야. <clears throat> 할렐루야. 할렐루야. 딸 축복해요. 딸 사랑해. 하나님이 우리 딸과 함께해요. 고맙습니다. 예수님 의지하셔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딸 축복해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딸 사랑해요.
네.
예수님 우리 딸과 함께 고마워. 잘 가요. 승리하셔요.
고맙습니다.
승리하셔요.
할렐루야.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주보혈 흘렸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내 기쁨 영원하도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문요원들이 예수의 복음을 듣고 구원 얻게 되어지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